일 번 팀 레드우드 레이싱 새벽 그리고 디유알 엔트리 되어 있습니다. 이어 이 번 팀 딩카 레이싱 언밸런스 그리고 이엠프틴 엔트리 되어 있습니다. 삼 번 에스텐시아 레이싱 레드벨벳 그리고 팔트 엔트리 되어 있습니다. 사 번 팀 피스와스 팀 지아이진 그리고 핸드케이지 엔트리입니다. 오 번 팀 스프렁크 레이싱 나이프제로 라이즈 공사일공 엔트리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의 팀, 열 명의 레이서가 로스산토스의 스트리트 서킷을 열 바퀴 돌게 됩니다. 일 라운드는 락스타 공식 오픈 레이스니 시기적절, 이 라운드는 로스산토스의 인터내셔널 서킷, 삼 라운드는 제트샘 터미널 레이스웨이, 사 라운드 이클립스 파크, 오 라운드 반젤레코링, 마지막 최종 라운드는 사회의 정점입니다. 오케이, 출발했습니다. 일단 자, 일단 지금 라이즈 공사일공의 온보드 카메라 일 번 코너 좀 축축한데요. 들어갑니다. 선두로 달리는 건 일단 새벽과 디유알, 레드우드 팀이 원투로 현재는 달리고 있습니다. 어, 치고 나간 라이젤, 그리고 그 뒤를 쫓는 지아이지엔. 지아이지엔 일단 치고 올라오는데요. 하지만 복잡한 도심 구간으로 들어가면 일단 새벽의 안쪽을 차지하고, 아, 라이젤도 동달아서 스윙 상태로 내려왔지만 아직은 시기상조였던 것 같고요. 디알이 안쪽에서 파고 들어갔지만 라이젤은 훌륭하게 일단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자, 여기는 익숙한 코스일 겁니다. 이건 공식 오픈휠 락스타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다들 몇 번 달려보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섹터 쓰리로 진입하는데요. 일단 지금은 디유알과 라이젤 완전 휠투휠 상황. 아, 약간 쳤지만 이 정도로는 괜찮습니다. 지금 팔트랑 핸케이지 쫓아오고 있고, 아, 헤어핀! 아, 약간 사고! 아, 완전히 엉켰습니다. 엉켰어요. 대형사고. 지혜진 일단 앞서갑니다. 그리고 다음 새벽 삼 등까지 떨어지고 디유알 이 등. 아, 다음 새벽 여기서 몸싸움을 거하게 걸면서 일단 라이젤 꽤 많은 포지션을 잃었고요. 팔트 쿠키 나가 떨어집니다. 이건 오케이, 라이젤이 여기서 포지션 바꿔서 지혜진 앞서줬고요. 아! 대형 사고를 당하고 마는 라이젤 공사일공입니다. 엔진 카울이 벗겨지는 사고를 당했는데 다행히도 윙은 아니라서 이건 그냥 가도 되긴 합니다. 오, 여기 좀 치열한데요? 일, 이 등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쫓아가는, 어? 대형 사고! 레드벨벳이 나이프조로를 업어치기 하면서 일단 <laughs> 그 자리를 낼름 먹어버린 지아지엔. 아니, 이러면 너무 좋죠? 하지만 레드벨벳 쫓아옵니다. 디알에스 받아주고 오버테이크 성공합니다만 그렇게 기분 좋은 추월이 아닙니다. 이건 바, 다음 코너에서 반드시 추월당한 여지가 있어요. 여기서 추월당합니다.
자, 빨리죠? 빱니다. 오케이. 하지만 어째서인지 부스트는 안 쓴 모습이네요. 오케이, 이러면 다시 레드벨벳. 현재 fastest lap은 나이프조로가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이 등, 이 사람은 이 등. 바로 뒤에 있는 사람이죠. 스프렁크. 약간의 접촉이 있었지만 레드벨벳 안쪽으로 파고들고, 어, wheel to wheel! Wheel to wheel! 아, side by side에서 아직 어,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둘이 싸운 사이 새벽과 디유알 그리고 나이프조로 다 쫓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세상에. 하지만 이제 레이스는 아직 초반기거든요. 그렇게 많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어, 쫓아옵니다. 아이고. 자, 경찰서 구간 지나고 일단은 헤어핀 통과하는데 레드벨벳 정말 <laughs> 한 랩 동안 어, 악전고투하면서 서로 진짜 맞고라를 뜨고 있습니다. 직선 구간 과연 새벽 치고 오나요? 그 사이를 새벽이 뚫고 지나가고, 아, 낙동강 오리알이 되어버린 지아이지엔. 자, 직선 구간에서 나이프조로가 약간 과감한 오버테이크 성공하면서 거의 들이받을 뻔했지만 새벽은 일단 데미지가 없는 것으로 판단되고요. 나이프조로가 일단 일 등으로 올라섭니다. 어? 뭐였어요 방금? <laughs> 아니 무슨 바람처럼 사라진 새벽. 아, 하지만 잡혔습니다. 아, 나이프조로 위기입니다 지금. 마지막 직선 구간 레드벨벳 일단 치고 올라오고요. 레드벨벳 지나갑니다. 새벽도 지나갑니다. 아, 직선 구간에서 허망하게 두 자리를 내주면서 <laughs> 정말 인생사 새용지마. 아니! 진짜 인생사 새용지마. 일 번 코너에서 새벽과 레드벨벳이 완전히 서로 들이받아버리면서 나이프조로가 그 자리를 낼름 먹어버렸습니다. 언밸런스 지금 어 삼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꽤나 주목, 주목할 만하죠? 지금 새벽에 오히려 쫓기는데요? 추격이 아니고 추격 당하고 있습니다. 언밸런스 일단 오버테이크 성공 하고, 하지만 아, 새벽의 안쪽을 잘 점령했죠? 아! 아, 상당히 아쉬운 실수입니다. 너무 코너 안쪽을 파버려가지고 오히려 튕겨나갔어요. 어어, 어이구. 어, 약간 후미에서 레드벨벳 들이받으면서 다시 이 등을 향한 새 드라이버의 싸움 벌어지고 있습니다. 헤어핀 구간. 와, 삼중 이투 세 대가 side by side로 달리고 있는데요. 와, 씨. 대단한 레이스입니다. 자, 마지막 직선 구간. 레드벨벳, 어, 약간 처진 레드벨벳. 그리고 그 사이로 언밸런스가 부스트 쓰면서 따라붙지만, 아, 벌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새벽이.
어, 그 사이에 나이프조로도 시야권에 들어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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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 등, 일 등 향한 싸움. 일단 현재 어, 새벽이지만 다시 나이프조로 바뀌었고, 이것도 좀 있으면은 바뀔 겁니다. Oh my god. 어, 이건 데미지 큰데요? 새벽과 레드벨벳 지금 몇 번째 엉키는 거예요? 또 엉켰습니다. 제가 지금 대충 본 것만 한 오늘 세 번 되는데 <laughs> 아니, 새벽과 레드벨벳? 어, 정말 철천지 원수 마냥 물어뜯고 할퀴고. 아, 나이프조로 승리. 결국 마지막에 승리자는 결국 나이프조로입니다. 페랩은 나이프조로가 먹었네요. 와, 나이프조로는 이번에는 운이 좋았습니다. 이, 삼 등이 딸 뻔했는데 그냥 알아서 싸워주면서 경쟁에서 빠졌습니다. 어, 이 등 언밸런스도 중간에 뭐 윙 깨먹어가지고 피티 냈거든요. 근데 다시 <laughs> 싫어요. 아니, 당신네들끼리 싸워놓고 싫어요 하면 안 쓰나. 어. 자, 출발 신호 드렸습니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출발. 어, 먼저 치고 나가는 새벽 같죠 일단. 아, 일 번 코너! 아, 일 번 코너 역시 대혼돈의 오프닝 랩입니다. 아이고. 어, <laughs> 어 일단 일 등을 지아이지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완전히 바깥다리 걸어버리면서. 자, 이거, 이건 커팅하면 안 되거든요. 커팅하면 안 됩니다. 커팅하면 큰일 나요. 저번에, 저번에 마우스 때 말씀드렸는데 이 코스는 코너 커팅을 하면 체크포인트가 안 찍히는 구조라서. 아, 일 등이 디유알이구나. 아, 디유알이 아니고 누구야, 뭐야. 어? 저기 저렇게 스핀하나요? 자, 현재 이 등으로 달리고 있는 팔트인데요. 일 등은 지아이지엔. 격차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번 다음 직선에서 디알에스 빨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일단 마지막 코너 통과했고요. 빨아버립니다. 팔트 일단 일 등입니다. 현재까지 레이스 리더. 자, 그리고 일 번 코너 일단 스무스하게 통과했고, 이 번 코너 어 약간 접촉이 있었지만 그러지 않고요. 지아이지엔 기회입니다. 저번 레이스에서 그렇게 좋은 성적 얻지 못했거든요. 어우, 안쪽 헤어핀을 과격하게 파고들면서 일 위 탈환 성공합니다. 자, 직선 구간에서 지아이지엔을 빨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일단 부스트 다 털어가면서 따라가고 있지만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싱글포 슬링 오케이, 잘 통과했고요. 어, 잡았습니다. 일단은 잡아주는 팔트. 하지만 다시 빨릴 것 같은데요, 이건?
이제 마지막 구간. 아, 다시 빨립니다. 마지막 코너 안쪽을 차지해주면서 지혜지엔. 하지만 그거를 다시 또 디알에스로 <laughs> 오버테이크 성공합니다. 아니, 똑같네요. 아니, 근데 이대로 간다면 팔트가 나쁠 게 없죠. 올라왔습니다. 오, 그 사이에 나이프조로 다 쫓아왔습니다. 이러면 잡을만하죠? 나이프조로. 오케이. 세 명의 각축전. 나이프조로! 그 사이를 뚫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아, 행복도 잠시. 팔트가 다시 빨 것으로 예상됩니다. 나이프조로 부스트 써서 도망가려고 했지만 어림없죠. 바깥쪽에서 아, 일단은 한번 접어주고, 그리고 백팔십 도 코너. 어, 아직까지 또 쫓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선 구간에서 일단 앞서 나가고요. 어, 하지만 언밸런스와의 격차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거든요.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나이프 조로만 상대하느냐, 아니면 레드벨벳 언밸런스 네 명, 세 명을 상대하느냐, 이거는 상당한 딜레마일 수 있어요. 나이프 조로 일단 앞서갑니다. 아, 싱가포르 슬링에서 언밸런스 레드벨벳 쫓아오고요. 이러면 <laughs> 사실상 일 등을 위해서 네 명이 싸운다고 봐야 됩니다. 아, 이 등으로 쫓겨난 팔트, 그리고 그 뒤에는 언밸런스가 터미까지 쫓아오고, 하지만 일단 오버테이크 성공합니다. 슬슬 마지막 랩일 텐데요, 진짜. 어, 아이고! 아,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고를 당하고 마른 팔트, 몸싸움에서 패배하면서 사 등으로 굴러떨어지고 맙니다. 어, 팔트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복수전 시작이죠. 가만히 보고 있을 팔트가 아닐 겁니다. 아까 좀 당근질을, 모종의 당근질을 당기 때문에, 아! 오, 씨. 진짜 위험했습니다. 와, 겁없는 거의 벽에 들이받을 뻔했는데 정통으로. 오, 겨우 살았죠? 진짜 한치, 한치 공간만 남겨놓고 일단 레드벨벳이 오버테이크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팔트와 나이프조로 싸우느라 포지션과 시간을 많이 잃어버렸죠. 새벽은 현재 사 등, 라이즈는 오 등, 지에지엔 육 등, 그러니까 피스하우스 듀오가 육, 칠 등 차지하고 있고요. 지금 언밸런스, 디유알, 이엠티 이렇게 엔트리 되고 있습니다. 언밸런스가 모종의 사고로 그렇게 끝난 게, 어! 어! 나이프조로! 팔트! 아, 레드벨벳 마지막에 <laughs> 대형 추월을 허용하면서 삼 등입니다. 너무나도 실망스럽고 아쉬운 결과. 언밸런스 <laughs> fastest lap을 찍으면서 제일 좋은 퍼포먼스 보여줬지만 정작 들어오진 못해서 이러면 no point입니다. 아, 상당히 아쉬운 결과. 네, 일단 현재는 나이프조로, 그 뒤로 팔트, 새벽이 지금 일 점 차이로 쫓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어 레드벨벳 동점으로 십팔 점, 공동 삼 위입니다. 그리고 오 등 라이즈 공사이공, 육 등 언밸런스 이렇게 엔트리 되고 있습니다.